안녕하세요, 달제소입니다. 오늘 저희가 도전한 쿠지는 이번에 새로 나온 카드캡터체리 25주년 쿠지입니다. 상품으로는 A상 체리 피규어, B상 꿈의 컴팩트 mirror, C상 멀티케이스, D상 memorial plate 전 3종, E상 타올 전 6종, F상 rubber keyring 전 9종, G상 4분할 스티커 전 6종, 라스트 원상은 체리 라스트 원 버전 피규어입니다. 저희의 wish는 A상 체리 피규어인데 과연 뽑았을지 영상으로 확인해 주시고 영상 보기 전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뭐야? A상 다 나갔다, 야.
아이씨, 뭐야.
어떡해.
어떡해.
하나, 둘, 셋, 여섯, 칠. 16개?
16개야? 16개. 이거 또 있는 건가?
16개? 라원상 있긴 있네. 어떻게 통 털어?
통 털어?
털어? 털어?
해버려?
털어, 털어? 아, 이게 갖고 싶어?
어.
C상만 3개 있네.
D상도 있잖아.
그래, 뭐 B상은 뭐 컴팩트 거울?
안 돼, 안 돼. 그냥 끝내면 안 되고.
그래, 그래.
돈 내고 뽑아야지.
간다. 짜란. G. 오, 역시 이게 좋다.
E. 어,
E. 아무것도 아니죠?
모르겠어.
C. 오, D 나왔다.
오, 오, 라온.
D. 예쁘다.
오.
예쁘네.
나도 5개만 뜯어볼래.
D, F. 그래.
E.
G. C, 오, C, C.
오, C.
빨리 나왔어, 빨리 나왔어. 어때? G. D. 아, 잘 나온다.
어, 잘 이렇게 잘 나와.
그치?
응.
내가 그냥 순서대로 뽑고 있어. 내가 다 그냥.
해달래.
G.
나도, 나도. 하나, 둘, 하나, 둘. 요! 요, C. 아니, 너무 많이 C 뽑았잖아. 오, 그, 오, D.
이거.
와, D다.
G.
C. 와, 마지막이다.
안녕하세요, 달제소입니다.
안녕하세요, 달제소입니다. 오늘은 저희가 국전에 가서 이번에 새로 나온 카드캡터체리 25주년 기념 쿠지를 하고 왔는데요. 사실 이거는 뭐 제가 아니고 여자친구가 하고 싶다고 해서 wish가 A상이어서 딱 자신감 wish.
맞아. <laughs> 무조건 뽑는다.
이거는 무조건 다섯 방 안에 무조건 뽑을 수 있다!
<laughs>
하고 갔는데
이미 품절.
맞아, 이미 품절이어서 그냥 솔직히 C상이 또 3개 남아 있어가지고 A, B상 다 빠지고 근데 15개밖에 안 남아서 이거를 뽑을까 말까 하다가 그냥 통을 털어버렸습니다.
맞아.
<laughs> 그래서 일단은 체리 하기 전에 저도 이제 빈손으로 올 순 없어서 제 것도 하나 샀거든요.
예! <laughs> 네.
그거 먼저 리뷰를 해볼게요.
네.
그게 뭐냐면 바로바로바로바로 찍!
뭐냐면
이 니카, 루피 니카 모양의 피규어인데 이거를 그 전에도 갔을 때 있어서 갖고 싶어서 살까 말까 했다가 안 샀는데
맞아. 눈에 밟혀서 사버렸어?
결국 사버렸습니다.
<laughs>
<laughs> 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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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짠. 우와!
오, 이것도 조립을 해야 되네?
오! 그러게.
우와.
우와, 우와, 근데 생각보다 크다.
그러게. 우와. 멋있다.
짠!
오, 귀엽다.
요! 그니까 여기다 뭐 물건을 수납할 수 있는데 진짜 너무 조금해서 <laughs> 우리 뚠뚠이만 딱 들어갈 수 있네.
<laughs> 쥐똥만 하네. <laughs> 진짜.
어쨌든 그냥 전시용 피규어로 쓰면 좋을 것 같아서 구입을 했습니다.
오, 귀엽다.
그니까 이게 만화에도 이 장면이 나와.
오.
그래서 뭘 이렇게 앙 먹어, 돌을.
아, 진짜? 먹어. 으앙, 내 손가락 먹으라. 잉.
<laughs> 어쨌든 이제 본격적인 쿠지 리뷰를 해볼게요.
<laughs> 예.
이제 제일 하위상인 G상부터 리뷰를 해볼게요.
네. 지상은 이거 뭐야?
이게 뭐야? 이게 4분할 뭐 스티커?
아, 필름 뭐 이런 건가? 스티커?
스티커인데 이게 뭐 카드 모양이 있나봐.
오. 아, 그렇네. 여기 카드 각각 어떤 게 이것도 랜덤이다.
아, 이것도 랜덤인 것 같아.
오. 한번 오픈해볼까요?
그럴까?
네. 자, 하나, 둘, 셋! 짠!
오, 뭐야?
오, 카드.
이게 무슨 카드야?
여기 watery 카드.
아, 그로우?
글로우? 글로우 맞나? 어, 글로우.
사쿠라. 아, 이게 체리가 일본에서는 카드캡터 사쿠라라고 하더라고.
맞아, 맞아. 사쿠라다, 맞아. 맞아, 맞아, 맞아. 여기는 세이지.
몰라, 뭔지.
응.
난 안 봐서 몰라.
어쨌든 이런 카드가 있습니다.
오.
오, 여기 청명 오빠. 여기 체리.
얘가 청명이야?
청명.
내가 아는 청명은 화산기한의 청명밖에 모르는데.
<laughs> 얘는 누군지 알아?
어쨌든. 몰라.
청명 오빠다, 똑같이.
에?
그리고 얘는 케로베러스.
예이!
케로가 케이크 먹고 왔습니다.
예이!
예.
우, 난 뭔지 몰라.
이거 스티커인가?
이거 스티커.
오.
다음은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예!
오, 오, 여기 카드가 다 이렇게 종류별로 나오나 봐.
이거 뭐야? 아, 그러네.
오, 대박. 멋있다.
종류가 이렇게 총 6종.
응. 응.
이렇게 6종인데 우리가 이거랑 이거를 뽑은 것 같아.
그렇네. 맞아, 맞아, 그거. 응. 나는 이거.
이거 뭔디?
이거 그냥 이게 대표적인 문양이라고 해야 되나?
아, 진짜?
응, 응. 이거 나왔으면 좋겠다.
오, 그래.
오, 여기 지수랑 체리랑.
지수?
응.
오.
오, 지수랑 귀엽다.
이 지수가 많네요. 지수가, 여긴 다 지수가 다 나오네.
맞아, 맞아. 그니까 지수편인가 봐. 지수편. 오, 예뻐. 근데 이게 실제 좀 더 큰 사이즈였으면 좋았을 것 같아.
그니까 나는 이게 스티커, 이런 4분할 스티커 말고 그냥 딱, 이 크기가 딱 그 카드 크기였으면 아쉽다.
그치? 그 전체 크기, 그치, 카드. 맞아. 엄청 그랬으면 예뻤겠다. 나도 좀, 나 캐리 보면서 카드 갖고 싶었는데. 딱 이게 그 카드 사이즈인데.
예. 그 카드는 따로 또 팝니다.
그래요?
<laughs> 다음!
오. 다음.
다음은 과연, 과연 위시가 나올지.
다음은, 짠! 짠!
예!
중복!
설마! 으악!
Oh my god.
중복이다! 예이.
예이.
그 와중에 중복이 나왔습니다.
예.
우!
우.
<laughs> 진짜.
똥이다. <laughs>
다음은 과연.
다음은 과연! 오! 위시 나왔다, 위시.
오, 뭐야, 위시가 나왔네?
오, 대박.
오, 대박.
이게 마지막 장면인 것 같은데.
그래? 나 요거는 뭔가 기억이 나.
그 변신할 때?
오프닝 좀 그 느낌이 드는데.
아, 맞네. 맞는 것 같아. 맞는 것 같아. 이거 오프닝 그거다. 오프닝 그거 같다. 그치?
아, 그래?
응. 어쨌든.
어쨌든
오. 근데 그냥 진짜 이 카드가 그냥 진짜 전체였으면 더 좋았을 텐데.
위시가 나왔구만. 그러게, 이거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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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식으로.
응. 맞아, 맞아.
아쉽다.
아쉽다, 아쉽다. 다음. 자, 이제 마지막.
다음은 마지막.
하나, 둘, 셋. 오, 중복.
오! 중복!
으.
아, 그래도 중복이 5개 중에 이렇게.
<laughs> 이게 뭐야?
<laughs> 이게 뭐야?
이렇게 중복이 두 개나 나와버렸잖아.
아쉽다. 응.
자, 다음은 F상.
F상. F상은
이게 러버참?
러버참.
러버 키링 같은데 얘는 또 누구야?
얘는 샤오랑이야.
샤오랑?
같은 반 학교 학생. 얘랑 같이 카드를 찾아다니는 거지.
얘가 체리?
오, 샤오랑 귀엽다.
예.
다음.
다음은 뭐야?
오, 얘가 체리 오빠 도진이랑 그리고 오빠 친구 청명이.
도진이.
나 이거 좋아했는데.
띠고.
도진 오빠랑 청명 오빠.
<laughs> 미친다.
<laughs>
그렇구만. 나는 본 적이 없어서 몰라.
진짜 너무 멋있게 생겼잖아.
그래?
잘생겼어. 응.
띵꼬.
<laughs> 다음.
다음.
봐봐, 체리도 이 청명 오빠를 좋아해서 이 하트가 뿅뿅뿅 나오는 거야.
그래서 짝사랑을 하는 거야?
응. 짝사랑이야.
같은 학교?
이제 아니, 이 친구들은 고등학생이고 초등학생.
아니, 중학생. 초등학생?
초등학생 4학년이라는데?
아?
<laughs> 그러니까 완전 범접할 수 없는 그런 오빠 느낌인 거지.
진짜?
응.
너무 어리다. 초등학교 4학년이면.
그래, 차이가 꽤 커.
에이.
그래서 만화에서도 키 차이도 엄청나잖아.
그래? 어쨌든 다음!
다음. 근데 짠! 이것이 바로 청명 오빠였다.
얘가 청명이야? 나쁜 놈이야?
아니, 나쁜 놈 아니고 카드를 다 모으고 나서 이제 이 카드를 모은 자가 주인 정말 될 수 있는 심판을 하는 사람이었어, 얘가.
어, 진짜?
그 심판자였어.
그러면 인간이 아니었어?
알고 보니 이런 캐로랑
그 카드의 그 뒷면에 이 우에라는, 얘가 우에인데 우에라는 이 사람이 그려져 있었었대.
어.
근데 이제 어쨌든 얘가 이제 그 청명 오빠가 그런 존재였던 거지.
아, 캐로 같은 존재구나.
캐로 같은 존재였던 거지.
그러면 얘도 하늘에서 뚝 떨어졌겠네, 갑자기?
그치? 그러니까 속이고 있었던 거지.
아, 진짜 음흉한 자식이었네.
맞아.
다음!
다음!
다음은 이상!
이상.
이거는 다행히도 이상이 타월 같은데 다행히도 타월이 한 개밖에 없었습니다.
응. <laughs> 예!
<laughs> 그래서 종류가 이렇게 6종인데 이렇게 한 개.
너무 좋다, 너무 좋다. 응.
어쨌든 이상을 뽑았습니다.
예!
다음.
다음.
다음은 오, D상.
오.
D상이 3개 있었거든요.
진짜.
그래서 그래도 종류별로 3개가 나와주면 좋을 텐데, 만약에 꼭 나왔으면 좋겠다는 뭐야?
진짜 너무 좋겠다. 응. 응. 이거지, 이거 당연히. 체리.
아, 이거? 이거 다 체리 아니야?
체리. 체리인데 이 모습이 이게 제일 예뻐.
아, 좀 이게 딱 베이직한 그런 메인 모습.
진짜 메인, 메인 베이지.
한번 오픈을 해보겠습니다.
네.
자, 과연 샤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짠.
하나, 둘, 셋.
오! 오, 그래도 예쁘다.
이! 그래도 이쁘네.
진짜 예쁘다. 오.
이렇게 눈 감고 있는 카드캡터 사쿠라.
사쿠라, 사쿠라.
이것도, 우와, 이것도 유리 재질인 것 같죠?
우와. 그니까. 너무 예쁘다.
어쨌든 이런 그림이 나왔고, 그러게.
오, 예쁘다. 너무 마음에 들어.
땅!
다음은 중복만 안 나왔으면 좋겠는데.
진짜 이거 그림도 너무 예쁘니까 제발.
자, 으쌰, 으쌰. 한번 보겠습니다.
하나, 셋.
하나, 둘, 셋.
오!
오!
오, 역시 예쁘다, 예뻐, 예뻐.
딱 너가 딱 원했던 거다.
헉! 오, 너무 예쁜데?
오, 그러게.
우와. 아, 이거 뭐라고 해야 되지?
지팡이, 요술봉.
요술봉? 마법봉? <laughs> 와, 너무 예쁘다.
그러게. 오, 그래도 딱 원하는 게 나왔네.
그치? 그니까, 여기 봐봐. 여기 벚꽃. 벚꽃도 이렇게 날리고.
그래서 사쿠란가 봐.
그니까, 사쿠라. 너무 예쁘다. 마음에 들어.
다음. 와, 진짜 다 이제 이것만 딱 이거 나오면은 완전 딱일 텐데.
대박. 진짜. 진짜. 대박, 대박. 나오자, 나오자.
나오자, 나오자. 과연. 으쌰.
으쌰. 으쌰.
과연. 봅니다.
간다.
하나, 둘, 셋. 오!
오! 오! 중복 아니다.
진짜 어떻게 세 종류 다 가져왔네.
헉! 진짜, 오, 너무 예쁜데?
대박이다.
응.
너무 잘했다.
오, 진짜, 오, 너무 예뻐.
다 체리야? 생긴 게?
오, 체리인 것 같아. 응.
진짜?
오, 너무 예쁘다, 근데. 오, 투명하가지고, 이거 핑크핑크.
그러게. 어쨌든 다행히도 노중복 3개를 다 뽑았습니다.
예!
다음!
다음, 시상.
시상. 아이고, 시상도 3개를 뽑았는데
<laughs> 이거 다 똑같은 건가?
다 똑같은 거지?
아, 아쉽다. 좀 달랐으면 좋았을 텐데.
어쨌든 시상 다 3개를 뽑아서 그냥 한 개만 오픈을 해보던 걸로 하죠.
네.
짠!
오, 파우치.
그냥 이런 파우치. 여기 또 사쿠라라고, 여기도 사쿠라라고 적혀 있습니다.
오, 사쿠라 적혀있네. 카드 이름. 그치? 아니, 카드 그림. 그치?
짠! 에?
오, 여자애들이 좋아하겠네.
안에는, 이렇게 안에는 이렇게 뭔가를 넣을 수 있는 파우치입니다.
파우치.
시상. 근데 참 골고루 있었으면 좋았을 텐데 시상만 3개 있어서 아쉽지만 어쨌든 시상 3개를 가져왔습니다.
그니까, 아, 아쉽다, 아쉬워. 오,
다음은 라온상!
대망의 라운상!
예!
예!
사실 이것 때문에 한 건데 참 이게 뭐라고, 이 사쿠라 씨가 뭐라고.
<laughs> 너무 좋아. 한번 오픈해보자요.
오픈 한번 해볼게요.
오, 여기 상자 이미지도 너무 예뻐.
그러게.
응. 오, 나는 이거 가지고 싶다.
상자.
이 모습.
이 모습의 피규어?
응. 이 모습이 더 예쁜데?
근데 나 이 색, 이게 A상 색깔인 것 같은데 왠지 A상 색이 더 나은 것 같기도 한데.
그러게. A상이 더 낫나? 아니야.
<laughs>
아, 이건 벚꽃색이다. 사쿠라가.
다 바꿔색이지 뭐.
오픈해보겠습니다.
예.
하나, 둘, 셋.
오.
짠!
응.
우와, 실제로 보니까 괜찮네.
예쁘네.
짠!
우, 예쁘다.
그러게.
우, 사쿠라. 사쿠라다, 사쿠라.
근데 뭔가 얼굴이 넙대대한 느낌이 드는데.
체리 같지 않아?
그치?
응.
그리고 뭔가 좀 연해.
맞아, 색깔이. 아, A상이 더 나았나?
A상이 더 멋있을 것 같은데.
그치. 아, A상을 뽑았어야 했는데.
그래도 뭐 바닥이나 이런 이펙트도 멋있게 돼 있고.
응. 맞아, 맞아, 맞아. 응.
우와, 우와, 치마가 무슨 <laughs> 치마를 이렇게.
오! <laughs> 그니까.
근데 진짜 꽃 같다, 꽃.
그니까, 진짜.
오.
근데 실제로 뭔가 이렇게 마법 부릴 때 막 치마 이렇게 펄랑펄랑 하거든. 딱 그 모습, 이 장면을 표현한 것 같아.
아, 그래? 와, 이런 리본이나 여기도 리본이 있네.
그니까. 와, 오, 디테일이. 헉, 이게 리본 공주인가 봐.
그러게. 얘 날개도 있었나 원래?
그거 아닐까? 그냥
어쨌든 여기 그 카드.
카드. 오, 카드 멋있다, 멋있다.
그러게. 근데 얼굴이
그니까 체리 안 같이 나왔어. 근데 체리는 더 예쁜데.
이 케로로도 귀엽네.
그니까 <laughs> 케로로 아니야.
케로로가 완전 귀엽다. <laughs> 어쨌든
근데 케로 비슷하다. 나는 근데 얘가 제일 귀여워.
케로로.
응, 케로. 아, 케로 진짜 귀엽다.
귀엽다.
어, 진짜 최고다, 최고.
어쨌든 라원상 뽑았는데 왠지 A상도 <laughs> 살 것 같은 느낌이 듭니다.
<laughs> 응, 응.
<laughs> 짠! 이렇게 저희가 카드캡터 체리 쿠지 리뷰를 해봤는데요. 어때? 실제로 라원상이랑 이거 피규어 보니까?
너무 좋아.
그래?
네, 이제 사실 카드캡터 체리를 막 이렇게 생각을 하면서 살진 않은데 진짜 <laughs> 그 어렸을 때 그 장면이 생각나면서 이 만화를 봤었던 그때가 딱 떠올라.
<laughs>
그래서 진짜 난 카드캡터 체리 엄청 좋아했거든. 그래서 노래도 다 알고 있잖아. 만날 수 없어 만나고 싶은데.
<laughs> 캐치미 캐치똥 캐치똥 캐치똥.
<laughs> 캐치미 캐치미 캐치미.
오늘의 리뷰는 여기까지고요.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다음엔 더 재밌는 영상으로 만나요.
안녕.
안녕!